벌써 삼월이 지나고 사월이에요. 지난 삼월 삼십일 충주시장에도 다녀왔는데요. 영하의 추위에 봄나물 나온 게 별로 없어서 오늘은 사월 삼일 계산 전통시장에 나왔는데요. 시장에 나온 봄나물 뭐가 나왔을까요? 매년 봄 되면 만들었던 쑥개떡, 쑥인절미, 된장국에 좋은 바로 쑥도 나왔네요. 아무리 부지런한 며느리도 일 년에 서너 번 먹기 힘들다는 홑잎나물. 생김새는 대파와 비슷하게 생긴 풋마늘도 보이네요. 와, 지난주보다 봄나물 종류가 다양해졌는데요. 시장에 나와 나물 구경도 하고 직접 고르는 재미가 있네요. 시장에 나온 나물들 하나씩 살펴볼게요. 눈개승마는 인삼, 두릅, 소고기 등 세 가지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해서 삼나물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하죠. 향이 진한 땅두릅도 나와 있고요. 쌈이나 장아찌, 겉절이, 김치로도 많이 먹을 수 있는 민들레도 나와 있네요. 제철에 먹어야 더 맛있는 돌미나리도 나왔네요. 봄에 여린 고추잎 나물을 맛보는 시기가 딱 지금이죠. 쌈채소로 치커리와 상추도 나와 있고요. 톡 쏘는 매운맛, 향이 있는 달래는 이른 봄에 난 것이 가장 맛있죠. 돌나물도 나왔고요. 달래랑 비슷한 은달래도 있네요. 새콤달콤 무침으로 좋은 세발나물과 더덕도 나왔네요. 보기에도 쓸 것 같은 쓴박이, 그리고 산나물, 취나물도 나왔고요. 풍을 예방한다고 하는 방풍나물, 그리고 취나물, 울릉도 취나물, 부지깽이도 나왔네요. 이것은 자연산 취나물이라고 해요. 오늘 본 미나리는 세 가지 정도 종류가 다양하게 나왔네요. 이번 주에 가장 많이 찾는 봄나물은 세발나물, 취나물, 비름나물, 두릅이라고 해요. 다음 주에는 완연한 봄날씨로 봄나물 종류가 더 다양해지겠죠. 다음 오일장에 다시 둘러볼게요. 기다리던 봄나물 소식 여기서 마칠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